以晨，你女朋友赵默生怎么没来？她以前可是你走到哪里跟到哪里的。抱歉，老同学见面，抱歉，老同学见面难免会聊到以前的事情，难免会聊到以前的事情，怎么可以在现任女朋友面前提起初恋呢？
我来介绍一下。我来介绍一下。
我来介绍一下.我 제가 来 하면 오다 라는 뜻이죠. 来 뒤에 명사가 오게 될 때는 누가 오다, 무엇이 오다라는 뜻으로 来는 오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나 来 뒤에 동사가 오게 되었을 때는 来 뒤에 동사가 오게 되었을 때는 오다라는 뜻이 아니라 이 동사, 이 동작을 하고자 하는 적극성을 나타내어 줍니다. 자, 뒤에 동사는 지금 이 문제에서 뒤에 동사는 介绍, 소개하다 라는 의미의 동사가 왔는데요. 그래서 이 문장 동사까지 정리해보면은 我来介绍가 되겠고요. 해석상으로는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인데 이 来에는 제가 나서서, 내가 나서서 제가 한번 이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나서서 이런 동작 동사를 하고자 하는 적극성이 들어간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 주어 来 동사가 오는 경우에 이 주어 자리에는 我 말고도 你라는 주어가 올 수 있는데요. 你, 你란 주어가 올 때는 你来, 너가 나서서 무엇을 해봐라 하는 어떤 그런 명령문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람 주어 말고도, 이런 사람 주어 말고도 추상명사가 오기도 하는데요. 추상명사, 뭐 어떤 방법, 来. 근데 어떤 방법은 자기가 뭘 하고자 하는 적극성을 가질 수가 없죠. 그래서 어떤 방법을 가지고 나서서 무엇을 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떤 방법이나 办法, 방법은, 방법은 办法 이고요. 또 어떤 힘, 어떤 힘, 力量 이런 어떤 그런 주어가 올 때도 어떤 힘을 가지고 力量来,办法来 뭐 이런 어떤 힘을 가지고 어떤 방법을 가지고 그렇게 말, 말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문, 문장 맨 마지막에 一下가 붙었는데요. 一下는 이 하나, 下는 아래 뭐 놓다 라는 그 의미인데 하나 이렇게 놓다 이렇게 이런 그런 하나를 놓, 놓아서 한번 해보자, 뭐 한번 해보다, 한번 해보다 하는 의미로 뭐 한번 해보다, 시도해보다, 뭐 한번 해보다 라는 그런 그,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다, 다시 총정리해보면은 我来介绍一下 해주게 되면은 제가 나서서 제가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제가 소개해 볼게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我来介绍一下，我来介绍一下，我来介绍一下，这位是我的妹妹，何以梅。这位是我的妹妹，何以梅。
这位是我的妹妹何一梅。这、이、 이것、 位는 사람 몇 분, 셀 때 몇 분, 몇 분 하죠. 그 분이란 뜻이고요. 是는 무엇 무엇입니다. 这位 이 분은 是 무엇입니다. 我的 저희 妹妹 여동생입니다. 何一梅 뭐 우리나라 말로는 허이매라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这位是我的妹妹，何以梅。这位是我的妹妹，何以梅。这位是我的妹妹，何以梅。
How that your sister?